코로나19 글로벌 백신 개발 현황을 이제 마지막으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됐으니까 빨리 좀 끝내겠습니다. 요거는 많진 않아요. 결국에는 이제 치료제보단 백신인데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죠. 여기도 보면 뭐 한계가 있다. 렘데시비르 최근에 뭐 FDA 승인 받았다는데 이거 별 효과 없다는 말 많죠. 예, 렘데시비르만 좋은 거죠. 그리고 임상 개발 현황, 각국의 패스트트랙 정책으로 이제 점차 현실화되고 있죠. 아스트라제네카, 요게 가장 빠르게 진행되다가 한번 중단됐었죠. 그래서 지금은 화이자나 모더나 둘 중에 하나가 가장 빠를 거라고 이제 예상을 또 하고 있고요. 그리고 노바백스가 최근에 또 추가가 됐습니다. 근데 본래 이제 일반 신약 개발 과정인데 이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패스트 트랙으로 되게 빨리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아마 빠르면 올해 승인이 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늦어져도 내년 상반기에는 무조건 승인이 나올 거라고 저는 봅니다. 개발이 되게 되면 바이오사이언스는 1.5억 dose까지 생산 가능하다. 그렇게 나와 있고, 경북 바이오 산업단지 내에 이제 공장이 있고요. 안동에. 그다음에 안동 엘하우스라고 또 백신 센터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임상 개발 현황. 요게 이제 3상에 들어간 것들인데요. 중국 건 뺍시다. 요 기술 수준 떨어지고, 그다음에 우리 못 믿잖아요. 저도 못 믿습니다. 미국도 안 믿는 것 같고, 요거 빼고 미국 것만 봅시다. 미국 거. 미국 거, 뭐 영국 이런 것들. 3상 들어간 것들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까지, 노바백스까지. 노바백스가 최근에 2상으로 되어 있는데 3상으로 됐죠. 그렇다 보면 여기에 뭐 중국 거 빼면 그래도 꽤 많은 숫자가 3상이 진행 중입니다. 요게 뭐 실패하더라도 1, 2상 단계들이 줄줄이 대기하고 있죠. 이거 계속 시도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누가 좋다? 결국엔 CMO 회사가 좋다. 실제로 지금 3분기부터 생산 시작한다 그랬거든요. 요건 한번 뭐 통화를 해보던가 한번 해야 되는데 생산을 시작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FDA 허가가 난 다음에 생산하면 늦어요. 그러니까 미리 생산해놓고 물량을 어느 정도 확보해 놓은 다음에 승인 나면 그냥 쫙 뿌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매출이 잡히고 있다. 그리고 얘네들 실패하더라도 누가 또 오겠죠. 요중에 3상 들어간 애들, 2상에 들어간 애들 또 와서 너네 아스트라제네카 실패한 거 들어서 재수없는 얘기 하면 안 되는데 <laughs> 니네 실패했다며 우리랑 하자. 그리고 또 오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회사들이 실패하더라도 CMO 회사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매출이 계속 늘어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했고요. 네. 플랫폼별 백신인데 요건 복습이 앞에 했던 내용들인데 요거 이제 좀 정리를 해놓은 거니까 한번 보세요. 합성 단백질은 노바백스, 요게 이제 2세대죠. 핵산 요런 것들은 모더나, 화이자, 제넥신 뭐 이런데 우리나라에서는 노바백스 뭐 그런 회사들. 요게 2세대, 요게 이제 3세대죠. 바이러스 벡터 요것도 3세대, 아스트라제네카. 불활성화 요거는 이제 시노팜, 뭐 우한, 베이징 요런 애들 수준 떨어지는 것들. 그래서 요렇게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잘 정리되어 있으니까 정리된 거라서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복습 차원에서. 그리고 대표 해외 개발사와 국내 개발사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것들도 한 번씩 뭐 관심 있으시면 찾아보세요. 그리고 삼상 진입한 회사들 차트 가져왔는데요. 시가총액으로 제가 쭉 나열했습니다. 화이자가 첫 번째, 아스트라제네카 두 번째, 모더나가 세 번째, 노바백스가 네 번째입니다. 화이자는 규모가 이미 커요. 거의 삼성전자급입니다. 한 200조 이상 됩니다. 삼성전자는 더 커졌죠, 요즘에. 네. 그래서 화이자가 삼성전자급, <laughs> 삼성전자가 더 커져가지고. 아무튼 화이자에 저는 좀 투자했습니다. 그 이유가 화이자 배당이 한 4%대 나와요. 그래서 저는 뭐 백신 안 터지면 배당이라도 <laughs> 받자. 그래서 얘를 좀 안정적으로 얘 그물을 하나 쳐놨고요. 그 다음에 아스트라제네카 안 했죠. 제가 뭐 블로그에도 뭐 말씀드렸고 최근에는 그동안 안 밝히다가 그 다음에 뭐 저희 단톡방에도 남겼는데 워낙 많이 오르기도 했어요. 워낙 많이 오르기도 했고 아스트라제네카 할 필요 없죠. 우리 뭐 했죠? 저는 에바사 했기 때문에 얘랑 연결돼 있잖아요. 얘가 뜨면 에바사가 뜬다. 얘가 실패해도 에바사는 괜찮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에바사를 대신해서 투자를 했고 모더나에 투자를 했습니다. 여기 모더나에 일부 또 투자했고요. 제가 뭐 블로그에도 많이 남겼죠. 그렇게 해서 화이자하고 모더나 두 개의 그물을 쳐놓고 여기에다가는 이제 에바사로 쳐서 이제 못 빠져나가게 쳐놨다. 그리고 노바백스가 최근에 삼상에 들어갔죠. 근데 노바백스는 너무 급등락이 심해서 네. 모르겠습니다. 뭐 아직 기회는 있을 수 있죠. 여기가 2세대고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고 예상하는 분들도 계시니까 참고하세요. 투자란 얘기는 아닙니다. 네, 저는 그렇게 했다. 네, 따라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렇게 제가 이제 전략을 짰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CDMO, CMO 주요 계약 회사, 요거 이제 제가 보여드렸던 이유가, 아까 이름들 보여드렸던 이유가 요거 보여드리려고. 론자, 이 회사 어마무시하게 큰 회사입니다. 네, 꾸준히 계속 성장하고 있고요. 여기서 또 참고하실 수 있는 게 제약사들은 성장이 정체됐어요. 그죠? 물론 이제 얘는 계속 크고 있지만 얘는 신약 개발 회사니까. 근데 CMO, CDMO 회사는 굉장히 성장이 빠릅니다. 네, 요것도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래서 1등이 론자, 얘가 제일 규모가 크고 10억 도즈 규모를 지금 미국에다가 공장을 설립을 하고 있습니다. 모더나랑 계약을 하고. 그래서 저는 모더나에 이미 투자를 했기 때문에 뭐 론자랑 같이 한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론자 한번 주의해서 보시고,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2등입니다. 네, 아, 자랑스럽습니다. 2등. CMO 회사 중에 2등입니다. 생산량은 거의 1위 삐까삐까합니다. 지금 1위 뭐 치고 올라갔다가 얘가 올라왔다 막 그러거든요. 근데 시총은 얘가 조금 저렴한 편이에요. 삼성에 비하면. 얘는 좀 급격하게 최근에 많이 올라가지고 약간 고평가돼 있고요. PER로 보면. 얘는 뭐 꾸준히 성장하긴 하는데, 아, 그래도 뭐 우리는 애국자니까 삼성을 사시면 좋겠지요. 네. 뭐 사라는 건 아닙니다. 그건 스스로 판단해 보시고, 그 다음에 카탈렌트도 계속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고요. 이머전트 바이오 솔루션도 계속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시장 규모는 실제로는 얘가 더 큽니다. 시가총액은. 얘는 규모가 좀 작습니다. 네, 한 4조, 5조? 5조, 5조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얘는 10조 이상이고요. 어찌됐건 그렇다 보니까 성장성이 되게 빠르죠. 이런 회사들이 이제 글로벌 CDMO, CMO 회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정도로 해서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이 다 끝났습니다.